요엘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요엘서 앞에 있었던 이 호세아서는 북이스라엘을 향한 예언이었다고 볼 수 있다고 하면, 이 요엘서 말씀은 남유다를 향한 말씀이에요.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이 요엘 선지자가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장의 제목을 달자면 이 메뚜기 재앙이라고 우리가 달 수가 있습니다. 1장 시작이 어떻게 시작되고 있느냐 하면, 그 당시 이 유대 땅에 메뚜기 재앙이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메뚜기 재앙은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메뚜기 재앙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 말씀에 보시면 실제로 그 삶에 메뚜기 재앙이 임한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그렇게 반문하고 있습니다. 이 메뚜기 재앙이 지금 일어났는데 이런 일이 과거에 있었느냐, 너희 조상의 날에 있었느냐, 이런 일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전무후무한 이러한 메뚜기 재앙이 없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무후무한 이 메뚜기 재앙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임한 메뚜기 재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5절 말씀에 보시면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말하고 있어요. 이 취한 자들이고 하는 것은 이처럼 술과 쾌락 가운데 향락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 이들을 향하여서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렇게 술을 마시고 그렇게 향락을 즐기며 살아갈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땅을 바라는 것입니다. 이 땅은 정말 전무후무한 이처럼 메뚜기 재앙이 임했는데 이런 일을 본 적이 있느냐 물으면서 너희는 깨어서 지금 울어야 할 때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술과 향락에 취해져 있으면 영적으로 마비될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 감각이 마비될 수밖에 없는데 그들을 향하여서 이제는 술과 향락에서 떠나서 그럴 때가 아니고 깨어서 울 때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유대 땅에 임한 이 재앙이 너무나도 크고 너무나도 정말 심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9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계속해서 이 메뚜기 재앙이 임하여서 생긴 재앙의 결과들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 끊어졌다. 그러니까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곡물들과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거기에 쓰이는 전제물, 이 포도주 같은 것들이 아예 끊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소출이 없기 때문에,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제사를 드리려고 해도 제사를 드릴 그러한 재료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10절 말씀에 보시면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지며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더라. 여러분, 이처럼 땅은 완전히 이제 폐허가 되어버렸습니다. 황폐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어떠한 소출도 발생하지 않는 그러한 땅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심각합니까? 여러분, 농사를 지어서 곡물을 먹고 농사를 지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모두 소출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재앙 넘어서 더 큰 재앙이 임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 땅에는 이 메뚜기 재앙을 넘어서 더 큰 재앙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 14절 말씀 가운데 보시면 제사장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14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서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제사장들을 향하여서 이처럼 너희들은 슬피 울며 금식일을 정하여서 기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지금 메뚜기 재앙보다 더 큰 재앙이 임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 말씀에 보시면 뭐가 나옵니까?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호와의 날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다른데, 여호와의 날이 구원의 날이 될 수도 있는 반면에 여호와의 날이 심판의 날도 될 수가 있습니다.
죄 가운데 있을 때에 여러분 여호와의 날은 어떤 때겠습니까? 심판의 날입니다. 지금은 여러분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가까웠다는 것입니다. 6절 말씀에 보시면 여러분 더 큰 재앙이 뭡니까? 다른 한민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이게 뭡니까? 이방 세력들이 이 유다를 삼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이 유다는 BC 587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바벨론 군대에서 멸망하게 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전조 형상으로 이처럼 메뚜기 재앙을 통하여서 먼저 말씀해 주시고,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흥청망청 살아갈 때가 아니고 깨어서 금식하며 기도해야 될 때다. 너희들이 있는 이 죄로부터 돌이켜서 금식하며 기도해야 될 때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유대 땅에 여러분 이 메뚜기 재앙이 임하고 왜 이 유대 땅에 이방 세력이 침공하는 것입니까? 그들의 죄 때문이죠. 유다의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다는 앞으로 다가올 이 이방 세력의 침공을 여러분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뭡니까? 그들의 죄를 돌이켜 회개하는 길밖에 없음을 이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유다는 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듣지 않습니다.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는데도, 금식하면서 기도하라고 하는데도 기도하지 않고 이렇게 계속해서 죄 가운데 있으면서 영적으로 마비가 되어서 그렇게 술과 향락 가운데 놓여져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죄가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죄는 그냥 우리가 죄를 지으면 그냥 우리의 삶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이 아니라 죄는 이처럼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땅을 이렇게처럼 폐허가 되게 하고 나라를 빼앗기게 만드는 것입니다. 죄는 이처럼 삶에 직접적인 타격을 가하는 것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예언서를 같이 함께 나누고 묵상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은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하나님 외에 눈에 보이는 것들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우리의 삶을 얼마나 심각하게 위협하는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는 이처럼 우리의 삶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죄는 이처럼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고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파괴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죄의 모양이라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죄의 모양이라도 버리고 우리가 좋아해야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정말 이 하나님을 좋아하고 하나님 말씀을 좋아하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하여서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귀한 하나님의 그 비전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우리가 거기에 집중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여러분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내가 좋은 것, 내게 필요한 것. 여러분, 그것을 쫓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을 떠나게 돼요. 말씀을 떠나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 가운데에 살아갈 때에 그야말로 그 말씀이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고 진리의 길로 인도하고 은혜의 길로 인도하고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게 너무나도 중요해요. 사단은 뭘 줄 것처럼 정말 우리에게 미끼를 내놓죠. 우리의 욕심을 이용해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 사람이 가장 흔들리기 쉬운 미끼들을 다 던져놓고 물기를 기다리죠. 근데 사단이 마지막에 주는 싹은 뭡니까? 사망이에요. 여러분. 은혜를 더하고 축복을 더하고 우리에게 은총을 더해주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우리에게 더해주는 것은, 마지막에 주는 것은 우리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진리의 길, 생명의 길, 은혜의 길, 축복의 길로 인도한다는 사실 여러분 마음의 중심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죄는 우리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늘 말씀 안에 거하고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하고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말씀으로 우리를 통치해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 가운데 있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